A jolt and then you'll die.
신성검사 리부트, 티제이 쿠폰 상자, 클래스 체인지, 특별 제작 스킬북 판매, 빛의 수호자 한손검 버프, 시련의 탑법 이벤트. 존나게 뭘 많이 내긴 냈는데 마스터 던전 왜 안 내냐고 이 씨부랄 것들아. 와, 신성검사 세인트노바 히든 스킬 사월 십삼일 공개. 이거를 이 개새끼들아 클책을 바로 하면서 이걸 왜 십삼일날 쳐내. 바로바로 쳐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생각도 안 한 거야 이거. 어? 스킬을 뭘 내야 될지 생각도 안 하고 씨발 일단 쳐내놓고 봐. 어? 진짜 운영 족같이 해요. 병신 새끼들 진짜. 아유. 아니 씨발 클체는 내일부터인데 이건 왜 일주일 있다가 열어? 존나 빡다리 새끼들. 아, 답답해 진짜. 티제이는 장비랑 상점 장비. 클래스 체인지는 내일부터. 네, 내일 새벽 다섯 시부터인데 점검 시간에 이걸 왜 넣어놨니? 특별 제작 스킬북 이벤트 기간 동안 제작 서버 한정 비법서 장인 주문서 탭에서 백 퍼센트 확률로 축복 부여를 성공할 수 있는? 아, 백 퍼센트 축복 부여 주문서가 나오네. 축복 부여 주문서 삼십 개 재료로 확정 제작 가능. 월드당 열 개. 이야, 이거 나는 뭐 집행 이백 장 안에 다 끝냈지만 빡태형처럼 지-, 집행에 막 칠백오십 장 쓴 사람들은 존나 열받겠다. 삼십 장이면 하나 완성되는 거를. 빛의 수호자 한손권 버프 이런 거 내지마. 이거 뭐 누가 하냐? 보상을 좋게 해주던가. 뭐 언제 저거 갔다가 또 우려먹어. 맨날 나올 때마다 다시 주어진 또 한 번에. 아유 씨발. 아덴대륙 넘쳐나는 성장의 숲, 아리송한 숲. 예, 필요 없는 구데기 맵이고요. 출첵 이벤트 미스터리 희귀를 주네요. 지금 시국엔 영웅을 주셔야죠. 이계균열 던전 개선. 어... 화염의 증표 마냥 이계 던전 사냥을 해서 컬렉션을 박아야 되네요. 아유 개새끼들 진짜. 캐릭터 월드 이전 서버 이전. 봐봐, 또 월드 이전이야. 나 여기 이전 온 지 삼 일 됐어. 토요일날 왔거든요? 일, 월, 화.
뭐 일주일 만에 또 이전이야. 이전도 족같이네요. 금요일날 저녁 여섯 시부터 토요일날, 어, 다섯 시 오십구 분까지. 아니 왜 일주일마다 이전을 내냐니까 이 병신들아. 그냥 마스터 던전을 내달라고. 아 맨날 짐 싸서 이전마다 창고만 존나게 늘려요 서버 갈 때마다. 아 왜 그래 진짜로? 야 씨발 엔씨 운영하는 새끼들 방송 보고 있으면 채팅 한 번만 써라. 카톡 한 번만 줘라. 왜 그러냐 도대체. 어? 고작 생각해낸 게 이거밖에 안 돼 니네 대가리에서는? 대기업에서 일하면서? 아 존나 병신 같아 진짜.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이 새끼들은.
늘 여러분께 도움이 된다니 기뻐요.
야 이제 언제적 리니지 언제적 엔씨 게임이야. 정신 차려 진짜 제발. 아 저 정신 좀 차려라 진짜로. 아 왜 그러냐. 중앙 쪽 아래에서 개 많어.
아래쪽으로 와봐. 중앙 아래쪽으로 와봐. 중앙 우리 중앙에서 그냥 일단
중.
오는 것처럼.
왔다. 오크법사 이거
법사 봤어 우리도.
앱솔 안돼 여기.
못 들어오게, 못 들어오게.
계속 쳐. 아직 괜찮으니까 시간 남았어. 쳐.
데몬 도착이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빵빠랑 왔어.
네.
나 뒤쪽에 있다.
어 형 제단 쪽으로 올라와서 해.
얘네 한 세 파티 위에 있어.
이제 슬슬 올라가자.
어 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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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해주자.
슬슬 올라와.
위에 정리해줘. 용영형 올라와.
어, 슬슬 올라와. 디카, 디카 찍었어, 오카. 올라 끝까지 가. 슬슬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와서 대기 이제 올라와서 대기.
이겼다.
네. 디카 끝까지 가.
니카 보는 중.
다이.
아니, 잘 안 찍혔다. 아까 오크법사 가고.
법사 법사 법사.
어, 법사 보고 있어.
십 초 남았어요.
다이.
이제 누를 준비. 이제 눌러, 눌러.
카운트.
아,
고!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들어왔어. 안에 우리가 훨씬 많다.
얼마나 들어갔어?
들어와봐.
거의 다 돌았을 거야.
밖에 올벨,
우리 지금 한 두 명 누워있거든.
나 못 들어간다.
여기서 파티 좀 다시 짤게.
한 명 배려해줄 수 있어?
어 디아쿤 베르해봐. 하나 둘 셋 고! 지금. 오케이.
들어왔어.
밖에 올벨 해도 돼, 일단.
들어올 사람 있어?
없지. 나 힐 좀 줘. 이거 잡을게.
이거 중간, 중앙 가서 돌자.
네, 형님 거기 놓으시고.
좋은 날에 들어왔다. 야, 한 명 누가 리스했어?
재단에 구석밖에 없어.
아, 올라갈게, 그럼.
안 들어가죠, 안.
야, 콩짜가 너 들어와봐.
콩짝이 왔어? 아, 의왕 누나 있네.
인원 초과래 지금. 아, 의왕 누나 있다구나.
의왕 누나 있네.
이, 의왕 누나 루탄데.
누가 택한 거야?
오케이, 잡았어.
애들 중앙에 있다.
컷.
빨간 거는 없다.
어.
빨간 거 없어, 없어.
와, 애들 엄청 많이 온다.
들어가자. 어, 얘들 중앙에 있다고?
네, 중앙에 올라왔어요. 재단 중앙 위에.
아, 내가
아, 그냥 빨리빨리 먹고 저거 밀러 가게.
사, 사, 사.
네, 빨리
많아, 많아.
아니, 대충 먹어.
그냥 먹어요, 다.
이 누나 톡 왜 이렇게 못해? 그냥 강질이야 이거. 세 개짜리 이런 거는. 먹어, 먹어. 가자.
오케이, 올벨하고 좌측으로 해서 다 같이 갈게. 원래 파티대로 움직여. 내려 하신 분들 좌측으로 해서 올라오세요. 싸울 거야.
아, 네.
밑에 있다. 밑으로 와. 밑으로.
애들 위치 어디냐? 여기 있다.
좌측 가는 길.
여기 있다.
우리 다 이가 끝까지 가. 이렇게 바꿨다. 징.
들어가, 내려가, 내려가. 애들 내려갔어.
저기 화면 좋다. 좌측 들어오지 마. 좌측 한 방에 들어갈게.
출발, 지금 왼쪽, 왼쪽.
펠자리 쪽으로 밀고 와.
징징.
좌측 들어오세요. 좌측 들어와. 계란 사람 좌측 들어와. 붙어줄게.
왼쪽에 있어, 이카랑.
좌측 아직 괜찮.
이카 다이. 오크법사.
법사 오자.
좌측 아직 괜찮.
내려가. 애들 말 존나 많은데?
그쪽 그만 싸우고 좌측으로 쭉 와.
언제 사냥하고 있냐?
아.
얘기야?
십 층 고 바로 우리도.
오!
상사야, 상사야, 조심해.
예, 괜찮아요.
삼이 형 어디야?
집세요.
아니, 나 왔는데 삼이 형이 없어.
일단
상사야, 배려해 새끼, 배려해라.
똘끼 캐릭 올라오라고 얘기하고.
월로 왔어. 이미 와있어.
오오오오오오.
앞뒤.
따라 들어가줘, 메인 캐릭터. 메인 캐릭터 따라 들어가지고 내려간 사람 십 층 올라와도 된다.
헬자리 올라가도 돼요. 헬자리 안전해요.
까지.
삼이 형 징 좀 나와서.
여기 오크법사.
봤어?
홍보이 쪽에 많아.
한 번이 겁내 많아.
아, 쟤 다시 잡을게.
올라가.
상사 올라와.
돼요.
나 눈뽕이야.
아씨, 뭐야, 이 큰 거 왜 안 잡히냐, 이거?
형 그냥 뒤에 족밥 봐도 돼.
팔, 팔,
아이고, 도련, 도련형 팔 층 가줘, 이제.
빠가.
도련형 팔 층 가주면 돼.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쭉 따라가. 이거 다 날려야 돼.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여기 메인 캐릭 가도 돼, 이제 여기 가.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메인 올라왔다, 여기 메인 캐릭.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위에, 위에 돌았다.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 are heroes tonight.
입구로 와. 입구로 날라 그냥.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아, 괜찮아. 마음 보지 마.
Yeah. We are heroes tonight.
근데
많아요.
We will fly above the sky.
아홉 시 쪽 봐봐. 샴이 형 아홉 시 다 와.
We are heroes tonight.
여기 메인 캐 빼고 다 팔 층 가. 메인 캐 빼고 다 팔 층 가.
이 이렇게 너무
이제 왔다, 애들 십 층.
많아요. 메인 캐 빼고 다 팔 층 가.
좀 한번 봐주세요.
잡았어.
Feel like a dynamite,
나
나만
ready to explode right up in the
하나
내려.
sky. I need you to listen, I
그렇지. 팔, 칠십.
앱솔 앱솔 이거 앱솔.
need you to hear, and don't show any fear.
나 흰살 할게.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팔 층 아래로 들어가.
밖에 넣었어.
입구 다이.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마카오 일자리 마카오 들어온다.
We are heroes tonight.
나
We will fly above the sky.
나가요,
We are Tonight, yeah.
아이.
We are heroes tonight.
어, 따라와. 올라와, 형. 이거 날려야 돼, 너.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heroes tonight.
나봐, 원통이한테 바로 아래.
완전 내가
Yeah.
한 번 더 뺐다.
잡아봐.
아니야, 싸우고 있어, 형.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너는?
아, 이탈 뛰었다, 이번에 그냥 조심하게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동순 보이면 힐 돼?
올라가, 이제 올라가, 싸워줘.
from London to Taiwan.
됐어, 됐어, 됐어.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올라가서 싸울 거야, 이제.
올베르.
오케이, 입구 먹어줘.